안녕하세요. 좋은집 부동산 좋은집 소장입니다. 오늘 두정역 반도유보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 네, 천안 서북구 두정동 신두정지구에 들어가고요. 총 이십구 층까지 오백오십육 세대, 입주 시기는 이제 이십오 년도 유월 예정입니다. 이제 세대수는 이제 오백오십육 세대고요. 전일 다 이제 다 팔십사 에이, 비, 씨로 전용 삼십사 평 단일 타입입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이제 오백오십육 세대에 백일 동부터 백팔 동까지 여덟 개 동이고요. 이제 유니트의 모습 평면도인데요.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 그 다음에 팔십사 비 타입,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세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의 모습이라든지 각각의 인테리어 타입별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네, 분양가도 물론 차이가 조금 있고요. 여기 유니트의 모습은 이제 침실의 모습이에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모습이고요. 예, 깔끔하게 이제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욕실, 그리고 이제 B 타입의 욕실도 C 타입의 욕실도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 타입은 전반적으로 이제 주방이라든지 거실 부분이 조금 약간 다르고요. 이제 고급스럽게 잘 짜여 있네요. 욕실도 이렇게 나옵니다. 주방이 이제 좋다는 이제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 주방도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구조라 맞게 잘 맞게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은 좋은 집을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 있겠죠. 팬트리라든지 우물형 천장, 높은 천장고가 있어서 이렇게 채광이 좋다고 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두정역 반도유보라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나누었고요. 천안 두정역 반도유보라 이제 한 지역도 이제 조정 지역이 해제되면서 전매 제한도 이제 풀렸습니다. 이제 비조정 지역으로 전매 무제한, 그리고 이제 예전보다는 좀 더 완화된 조건으로 분양권도 매도 매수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이제 좋은집 부동산에서 조-, 두정역 반도유보라 분양권 접수를 받아서 좋은 고객님들께 이제 필요하신 고객님들께 좋은 거래로 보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천안 두정역 반도유보라 매물 접수 분양권 문의 주시고요. 오늘은 이상 이제 간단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천안 두정역 반도유보라는 좋은집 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 매수 문의 또는 여러 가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